할렐루야. 새롭게 시작한 한 주간 하나님께서 하루하루 복 주시고 모든 일들 가운데 승리 주실 것을 믿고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은 사사기 9장 56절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께서 이같이 갚으셨고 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분이 갚으셨다, 하나님이 갚으신다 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보면은 서로 싸우다가 벌어진 그런 일로 보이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갚으신 것이라 이와 같이 말하느냐. 그냥 우연히 벌어진 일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의미를 깨달으려고 하는 그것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런 하나님, 세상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보이고 싶으신 그런 심정이 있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시는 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음을 보이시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벌하시고 심판하시고 망하게 하신다. 이와 같은 사실들을 보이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악인에게 고통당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삶 속에도 악인이 있어요. 그 악인이 괴롭히고 힘들고 어렵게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심판하심을 의지하는 이와 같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건하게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를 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그는 마침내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심을 그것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고 마침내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금년 남은 날들, 또 우리의 남은 생의 모든 시간들 속에서 내 주변에 악한 그런 사람들이 많고 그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가 있지만 내 마음속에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그 모든 악에 대해서 갚으신다. 이와 같은 사실들을 마음속에 굳게 가지고서 어떤 악 가운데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늘 경건하고 의를 행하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되고 마침내 하나님께 큰 칭찬과 상급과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와 같은 복된 날 성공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